팔현기법의 이제 두 번째는 뉵낙이야. 뉵낙. 뉵낙이라는 것은 코피역자 떨어질 낙자. 우리가 코피라는 것이 바로 떨어지는 것이지 뭐 밉다고 이렇게 떨어지고 좋다고 저렇게 떨어지고 하는 건 아니잖아.
예.
그래서 아궁이 아까 팔현에서 아궁 구조는 했잖아.
예.
아궁에서 불이 이렇게 들어가면은 불만 들어가는 게 아니단 말이야.
예.
찬 공기도 들어가고 또 고래 속에는 항상 찬 공기가 있으니까.
예. 예.
그리고 불하고 찬 공기하고 관계를 말하는데 어, 밑에 깔아놓는 고래 바닥 분야를 뉵낙이라는 거단 말이야. 그리고 고래 바닥을 어떻게 만들 것인가도 알아야 되잖아. 구들을 놓으려면은 높일 것인지 낮출 것인지, 응?
예.
얼마나 높이 해야 되는지 이것을 뉵낙이라는 거야. 구들 놓기에 있어서. 그래서 한문을 쓰는데도 이 용용자를 하나 쓰는데도 뉵낙이 이렇게 열네 번이 들어가.
예.
길에는. 그래서 어, 무운구들에 있어서 이 뉵낙이라는 것은 고래바닥을 점점 점점 내려가도록 만들어줘야 된단 말이야. 일반적으로 그 구들은 전부 다 그 보면은 이렇게 예, 수, 수평이든지 올라가게 만들어서 봐. 이렇게 점점 올라가게 만들었잖아.
예.
그리고 이, 이 그림이 구들을 좀 한다는 사람들 홈페이지나 그 자료에 보면 전부 다 이 그림을 퍼다 이어놓은 거야. 이 그림이 아주 못된 그림이요. 내가 볼 때는.
예.
구조적으로는 좋은 그림이지만은 이렇게 놓아가는 불이 들어가지도 안 하고 방 뜨시지 않는 거요. 근데 이거를 모르는 사람들이 그런 거를 좋고 나쁜 거를 구별할 줄 알아야 되는데 모르니까 딱 보면 좋잖아. 그게 전부 다 퍼여놔서 만약 홈페이지나 그 카페 같은데 이 그림을 올린 그 홈페이지나 그는 전부 다 가짜로 보면 되는 거예요.
예.
왜 그러느냐? 자, 아궁이에서 이렇게 불이 들어가가지고 이렇게 들어가면은 불은 오르는 거 아니야.
예.
점점 뜨거운 거, 뜨거울수록 가벼워가지고 높이 올라야 되는데, 이 나가는 그 똥구멍, 사람으로 말하면 연도, 연도 똥구멍 이 밑에가 아궁이보다 더 낮잖아요.
예.
낮으면은 불이 밑으로 내려가는 법은 없잖아. 불이 올라가는 것이지.
예.
이, 그렇게 이 가짜 그림이단 말이야. 이, 이 빨간 선은 내가 그려봤다고. 여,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최소한도 십오 도 정도는 높이 줘야 이것이 불이 들어가는 것이지. 어떻게 아궁이 입구보다는 연도가 더 낮는데 아궁이 불이 이 고래 속에 냉습이 꽉 막고 있는데 그 들어가냐 말이야. 밖으로 나와버리지.
예.
내 말이 거짓말이 아니잖아요. 그리고 이렇게 줄고래를 해가지고 이쪽으로 불이 오라고 이렇게 방향을 틀었는데 불이 그래 가냐 말이야. 이 가에는 냉습이 있는데 불이라는 거는 냉기 습기를 싫어하는데 이 벽체 가에는 냉기 습기가 많잖아요.
예.
그게 중앙으로 주로 가, 하는데, 그리고 연도가 이, 이 연도폭 요거 하나로 연기가 빠지는 거 아니야.
예.
그러면 고래구멍 하나하고 넓이가 같잖아. 이게. 그러면 한 구멍으로 다 가버린다고.
예.
이론적으로 따지면은.
예, 예.
어?
예.
연도폭이나 고래폭이 넓이가 같으면은 이 불이 일로 다 가버리지 어떻게 이게 골고루 퍼지냔 말이야. 이 그림이 아, 좋은 그림이 아니다 그요.
음, 예, 예.
내가 볼 때는. 그리고 이 수평으로 이렇게 그린 그림은 그 고래는 불이 물은 수평으로 퍼지지만은 불은 수평으로 해놓으면은 가장 건조하고 굴뚝 가까운 쪽으로 한 구멍으로 다 나가버려. 이것은 유선형으로 이렇게 손미공까지 해놔야 불이 오르는 성질로 옆으로도 가지.
예,
이 그림이 틀린 그림이단 말이야. 그래서 고래바닥은 이렇게 그려야 된다. 고래바닥이 운목으로 갈수록 점점 낮아져야 된다고. 좀 더 높이 그렸잖아요.
예.
구들, 구들장은 불을 다루고 불이 지나가는 길이니까 불은 가벼울수록, 뜨거울수록 가볍기 때문에 위로 오르니까 점점 운목으로 갈수록 높이 놔주는 게 맞지만은 밑에 고래 바닥에 머무는 냉기 습기는 무겁기 때문에 점점 무겁기 때문에 이 개자리로 빠지려면은 개자리로 운목으로 갈수록 낮아져야 그게 원리가 맞잖아.
예.
하다못해 수평이라도 해라 그거지. 수평이라도.
예.
여기 아궁이 속에 냉기 습기가 아궁 쪽으로 오면 안 된다 그거야. 그게 운목으로 나가 빠져가지고는 개자리에서 다시 자침관으로 빼버려야 된다 그거예요. 내가 내 이론은.
음,
그래서 어느 게 맞냐면 이게 맞다 말이 내, 내가 원리적으로. 이것도 마찬가지고 이것도 크게 보면은 뜨, 영, 뜨거운 열층은 위로 빠지고 고래 속에 습기 냉기층은 밑으로 빠지고.
예.
그래서 우리 집에는 굴뚝이 두 개다 말이야.
예.
자침관 굴뚝, 연기 굴뚝.
예.
그렇게 자, 무거운 냉기 습기를 빼버리기 때문에 고래 속에 압력이 해소되니까 아궁이 불이 깊이 들어간단 말이야. 쉽게. 감열 발생도 적고.
예.
그런, 그런 차원에서 보면은 고래 바닥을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렇게 높이면 안 된다 그거예요. 이렇게. 예? 높이면. 운모로 갈수록 이렇게 낮춰줘야 된다 그거야. 하다못해 수평이라도 해야 된다 그거지.
예.
이것이 이제 팔현구들에서 두 번째 육낙, 코피 육자, 떨어질 낙자, 고래 바닥을 설명한 것이단 말이야.
예.
그렇게 알아.